안녕하세요, 종명TV입니다. 그래, 불만 한번 얘기해봐. <laughs> 오늘의 불만은?
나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내가 얘기하고 있을 때 이런 식으로 나온다 이거지?
<laughs>
오빠는 맨날 날 챙기지 않고 나한테 요구를 하잖아.
뭘 요구해 내가?
아침에 출근을 할 때 나한테 항상 뭐라 그래? 어? 지갑 어딨어? 차키 어딨어? 어? 회사 그거 카드 어딨어? 나한테 계속 찾잖아.
<laughs> 내가 안 챙겨주는 것 때문에 지금 화가 난 거잖아.
아니, 화난 게 아니라 말하는 게 기분이 아까 나한테 지금 오면서 그랬잖아.
섭섭하다.
신발 신으려는데 자기만 쏙 신고 나가고 자기 것만 쏙 챙겨서 바로바로 나가는 거 봐. 그러면서 문 앞에서 계속 나를 멀뚱멀뚱 쳐다보고 있고 왜 안 나오고 있냐 이런 식으로 눈빛을 날렸잖아. 그래서 내가 분명 물어봤지. 오빠 이거 잠바 입을 거냐고. 안 입는다며. 그래서 나도 같이 안 입어야지 차로 가니까 이랬는데 오빠 혼자만 이거 챙기고.
대충 무의식적으로 나온 말이긴 한데 원래 입으려고 했거든. <laughs>
나도 오빠랑 평생 같이 살아온 게 아니잖아. 그럼 난 맨날 챙겨줘야 돼? 아침에 출근할 때 준비할 때도 봐봐. 오빠가 먼저 일어나서 준비할 때 있잖아. 그때 어떻게 해? 나는 내가 먼저 씻어서 준비를 하면 오빠 옷도 준비해놓고 물건 챙겨야 될 거 뭐 차키, 시계, 지갑 웬만한 거 눈에 띄는 거 다 챙겨놓잖아. 가방도 한쪽에 놓고. 근데 오빠는 뭐해? 아무것도 안 해주잖아. 그러면서 머리도 댕강댕강 막 흔들면서 말려주더니 아 왜 이렇게 안 말라? 그러면서.
아니 내가 언제 댕강만 했어. 아니 내 머리는 말리기가 쉬우니까 이게 좀 쉽게 말라지는 거지. 여자 머리 말리는 게 생각보다 어려워 되게.
그러니까 조심조심 말려줘야 되는데 아 이러면서 말리잖아.
아니
그럼 내가 머리 말려줄 테니까 뭐 준비해. 근데 머리가 막 휘날리고 있는데 거기서 어떻게 뭘 발라?
아니야, 나 머리 이렇게 해가지고 머리 이렇게 받쳐가지고 해줘.
그것도 내가 계속 이렇게 넘겨야 그제서 이렇게 받쳐갖고 하잖아.
아니야, 내가 그게 노하우가 생긴 거야. 받쳐주면서 말리는데 너가 머리가 길잖아.
아, 생각할수록 열받네.
머리가 길다 보니까 머리숱이 또 어느 정도 좀 많아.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나 없거든?
없어? 근데 되게 안 말라. 하여튼 머리가 엄청 안 말라. 그러니까 머리가 기니까 머리가 늦게 마르는 거지. 한 내가 너 머리 말리는데 한 10분 말릴걸 진짜? 한 5분, 5분, 10분? 5분? 5분은 말리는 것 같아. 최소 못해도 5분은 말리는데 그게 내가 진짜 난 열심히 말린다고 생각을 하는 거야. 난 여자 머리를 말려 본 적이 없을 거 아니야. 그리고 물건 챙기는 거는 내가 좀 미안해.
전방에 과속 방지입니다.
물건 챙기는 거는 원래 내가 나밖에 <laughs> 생각하면서 살지 않았기 때문에 이게 조금 남아 있었나 봐.
막혔어.
그거는 오빠도 반성 고쳐야 될 부분이긴 하지. 근데 나름 나도 신경 쓰지 않나? 그러니까 들어주긴 하잖아, 물건 같은 거.
좀 무거운 거 있을 때는. 내가 무거운 건 왜?
그거 어쩌다 한 번이잖아.
아니, 무거운 건 내가 거의 다 들잖아.
무거운 거는 같이 뭔가 장을 봐서 무거운 게 생기니까 저기 하는 거지. 평상시 봐봐라. 내가 가방에다가 오빠 차키 넣, 아니, 오빠 보조 배터리 넣어달라 그래. 지갑 넣어달라 그래. 오빠 내가 가방 메고 있으니까 넣어달라고 하잖아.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맨날 그러잖아.
아니, 근데 내가 그 뭐 장이나 이런 거 볼 땐 내가 무거운 거 다 들잖아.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연속됩니다.
그럼 나 안 들어? 나도 들잖아.
아니, 들긴 드는데 거의 내가 다 들잖아.
근데 누가 들으라 그랬어?
그러니까
그리고 그 무거운 것들 중에서 일부가 오빠 먹을 것들인데.
아니, 그러니까 서로가 우리가 배려하면서 이제, 네, 오빠가 물론 너 물건을 못 챙겨준 거는
<gasps> 아, 그러니까 나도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게 기분이 나쁘다는 거야.
반성하겠습니다.
그거는 장 보는 거 오빠 그렇게 따지면은 나는 맨날 점심시간 쪼개가지고 마트 가가지고 장 보가지고 와가지고 오빠 좋아하는 뭔가 있으면 사오잖아. 그럼 난 점심시간 일하는 시간 쪼개가지고 내 시간에 쪼개가지고 그거 사오는데 오빠는 그건 뭐 했어? 그거나 그거나 똑같은 말 아니야. 그렇게 말하면 나도 서운하지. 그러면서 과자도 보면은 같이 먹어놓고선 나중에는 왜 과자 없냐고 나한테 찾고 있잖아. 그거 봐봐. 왠 줄 알아? 내가 사오는 걸 아니까 나한테 찾는 거잖아.
반성하겠습니다. 그 부분도 반성할게.
그렇게 말을 하면 내가 더 기분 나쁘지. 그러면 안 돼.
아까 전에 그 신발 안 챙긴 거는 신발이 있는 줄 알았어, 거기에.
있습니다.
아니, 왜 있어? 뻔히 딱 바닥에 딱 슬리퍼밖에 없는데? 어? 신었을 때 바닥 안 봤어? 어? 아니, 진짜. 어? 그러면서 물건을 챙길 때도 항상 나한테 대묻잖아, 오빠는. 어? 그러면서 내가 맨날 물건 제자리에 놓으라 그러면 제자리에 놓지도 않으면서. 어? 오빠가 둔 물건 자리를 내가 어떻게 알아? 어? 내가 천재야? 어? 내가 투시력이 있어?
이게 연애를 10년을 해도 이런 거에 부딪히는 게 있구나.
오빠 10년을 연애를 했지 같이 살진 않았어. 어? 평생을 다르게 살아왔잖아.
전방에 과속 방지턱 연속됩니다.
어? 서로 배려를 하면서 살아야 돼.
오빠 배려를 안 하는 건 아니잖아. 오빠가 많이 반성하겠습니다.
웃으면서 얘기하는 게 난 참 기분이 나빠. 뭔가 귀담아 듣는 기분이 아니야.
반성하겠습니다.
반성이 아니라 늘 나는 오빠한테 종종 얘기를 해. 근데 오빠는 맨날 알았어 알았어 고쳐볼게 노력해볼게. 입만 아주 기름칠했지 입만. 끝.
끝. 구독과좋아요 부탁드려요.